어.
자, 시작합시다. 책 펴야지.
평소처럼 하면 됩니까?
소연아, 책 펴야지.
쌤!
응?
저희 목소리 나와요?
평소처럼 해요?
저희 목소리 나와요?
와.
어, 아니, 이거 나중에 다 편집할 거니까.
에.
자,
쌤!
준수가 믹스하면 편집 안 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자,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왜 못해?
이제.
그래서 편집 했어요.
자, 첫 번째 내용을 보면은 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하는 일
대신에는 편집하는 걸 못합니다.
응.
차 식의 최대 최소를
지금이나
에?
보겠습니다.
저희 삼각함수표 안 했지 않아요?
저
표 해야
했어요.
삼각함수표 안
돼요, 표.
아, 지난 시간에 했었지.
했어요. 안 했어요.
했었습니다.
안 했.
자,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아, 안 했어요.
했어요.
뭐래요?
야, 선생님이 그 책 꺼내서 맨 끝에 있는 거 보라고 그랬잖아.
아,
그게 끝인 거예요?
와.
그게 끝입니다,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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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선생님, 준수 숙제 다 못했어요.
아, 저, 저 그거 안 했어요.
네.
저 그거 안 했어요.
무려 반장이나 안 했는걸요?
자, 그 오늘은 자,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에서 자, 첫 번째
그러니까 준수는 이 학년 때 반장 못돼.
나 반장 어차피 안 할 거야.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일 차 식의 최대 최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덥다. 응,
자, 먼저 그 절대값 기호를 포함하는 식의 그 일 차 식의 최대 최소 문제는 주어진 식에 포함된 삼각함수를 t로 치환하고 t에 대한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어, 최대값, 최소값을 구한다 그랬는데, 이때 t의 값의 범위에 주의하라고 그랬는데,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자, y는 절대값 코사인 x
<laughs> 넘어가. 그랬는데.
응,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왜 저럴까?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푸는 순서는 어떻게 하느냐면, 이때 이 코사인 x를 갖다가 t로 치환하라는 겁니다.
응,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t 플러스 이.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네.
자, 그러면은 이때 이 t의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은 최고 작았을 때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지?
마이너스 이.
육, 네,
자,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응,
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지?
마이너스 일. 아, 원래요? 아, 네.
어, 자, 그러면 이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t의 범위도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응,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최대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데, 어, 우선은 이 절대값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립니까?
이
옛날에 우리가 자, y는 절대값 x라고 했을 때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렸지?
이렇게 V
대치.
자, V자 모양입니다. 자, 눈치 빠른 학생들 벌써 다 알았지? 자, V자 모양이고, 자, 준수 왜 그러냐는 표정인데, 자, x에다가 영 넣으면 영이고, 일 넣으면 일 나오고, 이 넣으면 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나오고, 마이너스 이 넣어도 이가 나오지?
<laughs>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야, 그러면?
병행이동.
그렇습니다. 평행이동 시켰는데, 자, x축으로 얼만큼?
응, 이마,
투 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큼.
그렇지. 마이너스 이만큼.
이만큼,
그 다음 y축으로 얼만큼?
오션?
삼만큼, 마이너스
그렇지.
욕하지 마, 기억.
마이너스 삼만큼이지.
삼만큼.
자, 여기다 찍었더니 바로 따라오네. 자, 그러면 <laughs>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랬을 때 그래프가 요렇게 됩니다.
자리요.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그래프를 이렇게 멋지게 그렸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게 다 포함되는 게 아니라, 자, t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그렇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밖에 포함이 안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가 여기고 일을 대입했을 때가 여기라고 하면은 요 범위가 되겠지?
커트. 네.
자, 그러면 최소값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자, t에다 뭘 넣으면 되지?
일의 최소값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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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요.
일,
그렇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이요. 아, 일이요.
마이너스 이, 나이스.
그렇지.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최대값은 t에다가 뭘 집어넣었을 때?
일,
일 넣었을 때.
일이요.
자, 그럼 얼마 나옵니까?
영.
영 나오지?
영.
제로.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 넣었을 때가 여기가 일이구만. 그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던 거야.
네.
자, 이래서 이제 절대값이 있는 경우에 최대 최소값 이렇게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아직 안 했어요. <laughs>
야, 가만있어 봐. 얘 때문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안 보여요.
아, 그래?
<laughs> 정확히 말하면 안 보여요.
키가 작아서 그래.
보입니다.
아, 키 크다.
아니, 근데 저희가 말하는 것까지 편집이 돼요.
다 들어가지?
선생님, 근데 진짜 안 보여요.
방금 욕한
자, 됐어.
안 보여요.
땡시.
진짜 안 돼요.
안 보여?
진짜 안 보여요.
야, 그러면은 준수야, 조금 이쪽 태영이 쪽으로 가라.
아, 아, 제가 싫어서 못 가겠어요.
왜? 태영이 너무 좋, 태영이 너무 좋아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 차식의 꼴을 포함하는 경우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
자, 주어진 식을 갖다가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일을 이용해서 한 종류의 삼각함수로 변형하고, 그 다음에 사인이나 코사인을 t로 치환을 하고, 그 다음에 x값의 범위가 실수 전체이면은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프를 그려서 t의 값의 범위에서 최대 실수값을 구하라. 아주 장황하게 이야기를 해놨는데, 자, 어떻게 하는지를 실제 예를 통해서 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좀 되어 있는데, 지금 예를 보면 사인 제곱 x로 되어 있고 얘는 코사인 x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우리가 사인과 코사인이 동시에 있을 때는 문제 풀기가 좀 어렵겠지, 그지?
어렵다.
하나로만 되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로만. 자, 그러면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는 게 좋을까? 아니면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꾸는 게 좋을까?
사인을 코사인으로요.
사인을 코사인으로요.
자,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꾸는 게 좋겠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자, 우리가 유일하게 알고 있는 식은 그 제곱
아닌가?
응, 아니야.
관계라고 해서, 자, 사인 제곱 x 플러스
아, 맞아. 일 마이너스
아닌 것 같아.
코사인 제곱 x는 일이었지?
코사인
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을 합니다.
맞잖아.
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지?
이해 불가.
자, 그러면 y는 이 빼기 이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사 코사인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아, 진짜 근데 진짜 안 보여.
자, 그러면 얘는 자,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사 코사인 x 플러스 삼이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이때 이제 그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서 치환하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의 삼각함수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는 자, 이제 t로 치환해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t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삼이 되지?
네.
그럼 이게 더 이상 삼각함수 문제가 아니라 이제 뭐야?
인수분해.
이 차
자,
뭐지?
방정식.
아, 이럴 수가.
아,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가 됩니다.
이차 이차 다 틀렸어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자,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이 되겠지?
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자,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이 코사인 x를 t로 치환했잖아, 그지? 자, 그러면 코사인 x는 범위가 어떻게 된다? 아까도 한번 봤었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래프 한번 그려봅니다. 자, 이거는 어디로 볼록하지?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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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로. 아니 아니
자, 위로 볼록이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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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자, 자,
위로.
위로.
수영이 어, 실망 들어갑니다.
아, 실망이야.
자, 여기 이제 일일 때 오라고 그랬으니까 꼭지점이 여기가 되고 y축과 만나는 점이 일이지?
뭐지?
자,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였지?
아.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어쩌고 저쩌고.
에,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일인데
마삼.
어, 사.
제곱하면 사. 그러면은 이, 사, 팔.
마이너스 일.
어우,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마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
실망이다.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면 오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아, 관종.
자, 그러면 최소값은 얼마?
미스다.
자, 최소값은, 그렇지.
마이너스 삼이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최대값은 얼마?
오.
오가 되는 거지.
오.
자, 이렇게 이 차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이 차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하나의 삼각함수로 바꿔주고, 그, 어, 삼각함수를 t로 치환한 다음에, 어, t로 치환을 해주면 이제 더 이상 뭐가 아니다? 삼각함수 문제가 아니다. 자, 이 차 함수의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를 끝내줘 버리면 되겠지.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유형을 살펴봤고, 이제 세 번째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분수식의 꼴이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겁니다. 자, 실전 문제를 통해서 한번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어, 진짜 분수꼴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sin x를 뭘로?
T로 고칩니다.
그렇지, t로 치환해야 되겠지. 자, sin x를 t로 치환합니다. 자, 그러면 sin x의 범위는 어떻게 써? sin x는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똑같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부터
일에서부터
일에서부터
일까지.
일까지가 되겠습니다.
일까지요.
자, 그러면 t의 범위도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가 되겠지.
네.
자, 그러면 t로 치환하면 자, t 플러스 이, 자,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오가 나옵니다. 자, 이거 무슨 함수?
일 차 함수.
자, 이런 함수를 보고 무슨 함수라고 합니까?
이차 함수, 분수함수.
유리함수.
유리함수라고 하는 거야.
아, 배수임 오늘 다
이 차 함수, 일 차 함수 실화냐?
자, 유리함수는 그 몫과 나머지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지, 그지?
틀리죠. 제 재진이는 아무 말도 못했죠.
음. 자, 그러면 그때 그 바꿨던 그 방법 기억납니까?
아닌 것 같아.
납니다.
요거 마이너스 이 딱 해놓고 여기다가 뭐라고 해야 돼? t 플러스 이라고 해야 되지?
T 플러스 이.
그럼 뒤에 뭐가 필요하지?
아, 라라라라라.
음, 플러스 이, 어?
플러스 구.
플러스 구.
플러스 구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약분 되지? 자, 그러면 요거 먼저 쓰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약분 되면은 마이너스 이가 돼. 자, 이거 완전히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유리함수 꼴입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면은 어, 원래 t분의 구면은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질 텐데, 자, 그거를 x축으로 얼만큼?
아니.
구, 에? 아닌데요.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네.
자, 구가 살짝 틀렸어. 자, 그 다음에 요거 또 y축으로도 마이너스 이만큼이지?
좀 많이 틀렸네.
네.
자, 그러면은 요게 이제 점근선이 되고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t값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
그렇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칠이 나옵니까?
칠이요.
칠이요.
오, 엄청 올라가네. 자, 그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어, 일이요.
어, 일이 나오네. 자, 일을 대입하면 일이 나옵니다.
일, 이가 있어. 일, 이가.
일, 이가 있어.
자, 일, 이가 있었네.
일, 일, 이가 있어.
자, 그러면은 어, 최대값은 얼마가 되지? 그러면 최대값은 칠이 되고 최소값은 얼마가 돼?
일.
일.
일이 되는 거지. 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면은 삼각함수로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 문제는 세 가지 유형이 있었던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절대값이 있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차식의 꼴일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분수식의 꼴일 때 각각 어떻게 푸는지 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어느 것이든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이 뭐였지?
응.
치환.
그치, 치환이었습니다.
치환 라이트.
치환. t로 치환해서 t로 치환하게 되면 그 범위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아, 미치겠네.
일까지.
일까지였지.
아씨, 제기네.
자, 그러면 사 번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지금 시작한 지, 시작한 지 얼마나 됐지?
정말, 정말,
십 분이요.
많이 했네요.
십 분 됐나?
네.
그거밖에 안 됐어.
정말 신나는 수업이다.
자, 이십 분, 이십 분 동안 다 끝내야 돼.
뭡니까? 용량 때문에 그런 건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방정식과 삼각부등식에 대한 내용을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자, 삼각방정식이라는 것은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만든 방정식을 우리가 삼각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별걸 다 하네.
자, 그런데 좀 이상하지? 어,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 방정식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부등식을 공부를 하지?
부등식.
방정식을 공부하고 부등식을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공부합니까?
함수.
함수.
함수를 공부하는 게 일반적인데, 어, 이거는 지금 우리가 벌써 함수부터 공부를 하고 나서
함수부터.
네.
방정식, 부등식을 배우고 있잖아, 그지?
네.
자, 그런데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러면.
별로 안 신기해요.
아니, 당연히 삼각함수인데 함수부터 해야지.
<laughs> 저번에 로, 지수 함수도 함수부터 했고 로그 함수도 함수부터 했어요.
로그 함수도.
애들이 되게 기억력이 좋네. 옛날 거 잘 기억 못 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삼각방정식 같은 경우도 그 우리가 어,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삼각함수의 도움을 받는 게 필요하니까 아무래도 함수를 먼저 공부를 하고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게 지티야. 어, 폭력적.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각함수를 포함하고 있는 방정식을 삼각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자, 삼각방정식의 풀이 방법은 첫 번째가
조용히 해. X는 육십이요.
뭐지?
그래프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단위원을 이용해서 어, 그 삼각방정식의 풀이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은 뭐냐면
어.
다니원.
그래프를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laughs> 단위원은 잘 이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이용한 삼각방정식의 풀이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 <clears throat> 몇 번 어디 있어요?
아, 직접 예를 들어볼 겁니다. 오른쪽에 보면 다음 페이지. 그 장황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에, 예를 통해서 쉽게 쉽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삼각방정식이라고 하면 이렇게
단위원은 쓸 데가 없다.
설명은 거들 뿐.
삼각함수를 포함한 방정식을 우리가 삼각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자, 이걸 푸는 방법은 이렇게 풉니다. 아, 우선은 삼각함수가 들어있는 식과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이분의 루트 삼, 즉 상수가 되어 있는 식, 이렇게 두 개의 함수로 얘들을 분리시킵니다. 이렇게 분리시켜서 에, 분명히 삼각함수가 이 문제를 푸는데 큰 도움을 줄 거라고 그랬지.
선생님, 근데요, 이분의 루트 삼이요.
어. 어.
뭔가가 익숙하다.
왜?
뭔가 익숙하다.
뭔가 익숙한 건 기분 탓이죠.
뭔가 익숙.
어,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은 y는 sin x고 오른쪽은 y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그랬지?
때리 맞춰. 네.
네.
자, 그러면 사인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어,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래프 그리는 방법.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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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자, 영, 일, 마이너스 일. 자, 여기 파이, 여기 이 파이가 되겠습니다.
네, 다 그려져 있어요.
자, 그러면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지?
어, 쉣, 나 뭐하니?
자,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도 안 그리면 딱 밤이에요.
다, 다 그려져,
자, 그런데 오른쪽에
뭐하지?
다 그려져 있는데.
있는 y는 이분의 루트 삼 그래프는 상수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제.
이분의 루트 삼이면 한 요쯤 될라나?
네.
네.
자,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고 그래프가 이렇게 될 겁니다. x축과 평행하게. 자, 그러면은
뭔가
여기, 여기 뭔가 그려져 있는데.
자, 재진이, 재진아, 사인 뭐가 이분의 루트 삼이지?
네. 육십이요.
아, 육십이면은 라디안으로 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삼분의
삼분의
삼분의 파이.
그렇지, 삼분의 파이가 되겠지.
파이죠. 네.
재진이 뭘 하고 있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얼마가 될까 그러면?
아니거든.
준수야.
삼분의 이 파이.
그렇습니다. 자, 삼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
딱 하면 딱 알아야지.
자, 그러면 만나는 곳이 여기 두 군데밖에 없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 삼각방정식의 해는 뭐라고 할 수 있다?
네.
응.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삼분의 이 파이라고 할
삼분의 파이.
이 파이.
수 있겠지.
이 파이.
아.
자, 이렇게 해서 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모르고는 문제 풀기가 어때?
아. 아. 아.
상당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laughs>
그치?
선생님, 근데요, 그 그래프의 뒤에도 있잖아요.
어. 아, 근데 여기 지금 범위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다.
아.
이렇게.
에라이.
만약에 뒤에까지 계속 있다 그러면 일반각으로 표현하는 그런 풀이법을 그 요구를 하겠지.
육십.
자, 그러면 이거를 단위원으로 푸는 방법은 뭐냐면, 단위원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을 때 반지름이 일인 원을 우리가 단위원이라고 합니다. 반지름이 일인 원을.
자, 그러면은 어, 지금 이분의 루트 삼이지?
네.
어, 이분의 루트 삼이면 한 이쯤 될 겁니다. 이분의 루트 삼이면 이거 전체가 일이니까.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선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포인트를 잡습니다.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 포인트를 잡습니다.
네.
그럼 일 사분면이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이 사분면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 사인이니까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아닙니까?
네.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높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라 이렇게 표시한 거야. 자, 그러면 빗변의 길이는 일일 테고 반지름 일인 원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이 높이가 이분의 루트 삼일 거거든. 그럼 이때 각도가 몇 도야? 자, 사인 뭐가 이분의 루트 삼이지?
육십.
육십 도지? 그러면 얘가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아, 여기도 삼분의 파이일 거 아니야, 그지?
네.
근데 우리가 그 원래 일반적으로 각이라고 하면은 x축에서부터 출발하는 거니까 이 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 사분면에 있을 때는 뭐가 된다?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지. 자, 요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단위원이 쉬워, 그래프가 쉬워?
그래프가 쉬워요.
그래프가 아무래도 우리가 많이 다뤄봤던 거라 이게 훨씬 낫겠지, 그지? 자, 그래서 그래프로 그렇게 해결해 주면 되고.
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부등식을 보겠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부등식은 어, 끝입니다.
이렇게 많은데.
자, 삼각부등식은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만든 부등식을 삼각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어, sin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 코, 이 코사인 x 플러스 루트 삼이 영보다 크다, 이런 거. 자, 그러면 이것도 자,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쌤 왜 그러세요?
오늘 뭐 다 실전이에요.
아, 여기는 그냥 뭐 별다르게 뭐 이론을 장황하게 다 설명을 해놓고 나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그냥 직접 해도 여기는 큰 무리가 없어. 왜 그러냐면은 그래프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삼각함수를 너무 열심히 하고 왔거든. 그래서 큰 무리가 따르지 않습니다.
아, 열심 열심.
그러면 부등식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느냐면, 자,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래프를 그려요.
자, 그래서 y는 코사인 x 그래프와 y는 이분의 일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y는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코사인 또 들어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코사인 들어갑니다. 아이고, 머니나 숫자를 안 썼네.
아이고.
참고 오른쪽에 <laughs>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한 번씩 그래도 다 그려봐야 돼.
아,
네,
아,
네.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서 y는 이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여기가 이분의 일이지?
아, 안 그리고 있었는데.
그러면 이분의 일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분의 일 그래프로 그려주는데 이분의 일보다 뭐라고 그래서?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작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경계 지점은 지금 포함이 안 된다는 얘기인데 요 밑에 있는 부분이 답이 되겠지. 그러면 이
네.
네.
밑에 있는 부분이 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수연아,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코사인 뭐가 이분의 일이지?
에.
삼십 도요.
뭐지 저거?
자, 삼십 도면은 뭐라고 해야 돼?
육 파이, 육분의 파이.
삼십 도야?
육 분.
자, 육분의 파이. 그럼 이쪽은 또 뭐가 됩니까?
다 외웠다.
그러면
바본가?
아, 너 바보인 거.
이 파이에서부터 거꾸로 들어가야 되겠지,
어, 나 바본가 봐.
너 천재라니까.
그지? 자, 이 파이에서 거꾸로 들어가면 얼마야?
미안해.
백오십.
네?
얘가 육분의 뭐지? 이 파이는 육분의
네?
이 거꾸로 들어가야지. 여기 각도를 알고 있어.
육분의 십이.
아, 대칭성이 있습니다. 대칭성. 대칭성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육분의
육분의
아, 아니
파이만큼 갔으면
십일 파이.
육분의 뭐 십일 파이 그거예요.
육분의 파이만큼 들어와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육분의 그거 육분의 십일 파이.
그렇지. 육분의 십일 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끝이에요.
자, 그러면 이분의 일보다 작은 영역은 어딥니까?
끝이야.
x가 육분의 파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육분의 십일 파이보다 어떨 때?
응.
작을 때겠지.
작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부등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여기서는 삼분의 파이라고 나와 있지?
어떤 거?
책에는 삼분의 파이래요.
야, 이거 누가 아까 코사인 거시기가 이분의 일을 이, 이분의 일이 육분의 파이라고 그랬지?
아, 쌤 코사인이잖아요.
역시나. 아,
코사인 육십 도.
아, 진짜 쌤 진짜.
아까 누가 분명히 저기라고.
누가 쌤?
얘가 육분의 파이라고 했는데?
아, 그랬어?
그러면서 다 외웠다.
아,
자, 갑시다.
다 그러면서 육분의
쌤, 쌤이 아,
자, 그러면
파이라.
아니야. 쌤이 아까 전에 사인이라 했어.
x는 자, 그래. 다 선생님 잘못인 걸로 그렇게.
사인.
자, 그래서 자,
이거 나 편집하다가 편,
그래프 그려.
x는 삼분의 파이보다 크고 삼분의 오 파이보다 작다.
편집하면 나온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됐지?
아이,
편집의 힘.
자, 방정식과 부등식 푸는 방법 어때?
잠시만요.
어, 삼각함수만 알고 있다면 큰 어려움 없이 잘 해나갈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선생님.
선생님.
하겠습니다.
이십 분 만에 끝낸다면서요.
자, 대칭성을 이용한 문제를 한번 볼 텐데, 자, 오른쪽 그림은
선생님, 태영이 질문인데요.
아니야.
함수 y는 sin x의 그래프이다. 이때 어, 코사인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뭐지?
랄랄랄랄랄랄랄
자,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든 되겠지.
랄랄랄랄랄랄.
자, a하고 b하고 이걸 다 더해야 돼. 자, 코사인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까지 다 더해줘야 됩니다.
엄사비.
야, 이거 그냥 단기적으로 해볼까? a 더하기 b가 얼마야?
네?
A 더하기 B입니다.
자, a 더하기 b가 얼마일까?
C.
A 더하기 B요.
네?
자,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겠지?
A 더하기 B는 네.
네.
그러면 여기는 삼 파이일 겁니다.
네. 삼파이.
자, 그러면 a 더하기 b는 뭘까?
파이, 아, 뭐래.
정답 파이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대칭성을 이용하게 되면 여기서
와. 뭐지?
찍었다, 쟤.
a만큼 갔으면 여기서 a만큼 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어떻게 알았어?
그래서
와, 나
말하려고 했어.
요 크기와 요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인데 a가 이건데 여기다 갖다가 더해주게 되면은 b 더하기 a 했을 때, 자, 얘가 파이가 나옵니다.
야. <laughs>
자, 그러면 c 플러스 d는 뭘까요?
마이너스 파이.
이파이.
에? 아니지.
파이,
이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
이파이 아니에요?
가 아니라 마이너스 파이.
파이 아니?
아니구나.
마이너스 파이?
자,
삼 파이야, 삼 파이.
이 파이, 이 파이, 이 파이.
C하고 D하고 그렇지, 삼 파이입니다.
삼 파이.
삼 파이.
딱구만.
자, C하고 <laughs> 자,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은 똑같겠지, 그지?
뭐지요?
두뇌회전이 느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각 C, 여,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인데 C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만 떼다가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 D는 뭐가 되느냐면 D에다가 요 각의 크기만큼만 더해주게 되면 어, 이거는 이 파이가 될 수 있고, 원래 C 요거를 떼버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이였잖아요, 그지?
아,
그래서 요거는 삼 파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플러스 파이는 뭘까요?
오 파이 각이다. <laughs>
자, 동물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요만큼을 떼다가 여기다가 주면은 얼마야? F는 삼 파이가 될 수 있지?
네.
예, 그리고 이는 뭐가 됩니까?
앞에 이 파이.
그러면 이 파이가 되지? 오 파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다 더하면
뭐지?
구 파이.
코사인 뭐가 돼?
구 파이.
자, 코사인 구 파이가 되는데, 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거 삼백육십 도가 되면 탁탁탁탁 제거해줘야 되지?
네.
자, 그러면은 이 파이, 그렇지, 네 번 제거합니다.
네 번 제거할 수 있습니다.
네 번 제거하고 코사인 파이가 되지?
네.
자, 그러면 코사인 파이는 뭘까요? 코사인 파이?
영.
코사인 파이는 영입니까?
맞나봐요.
맞지 않아요?
마
아하, 코사인 그래프 벌써 잃어버리셨습니까?
잃어버렸다고 한다.
아니 아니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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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자, 코사인 그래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일곱, 여덟. 야, 방금 전에도 코사인 그래프 드렸었는데.
잠깐만요.
마일!
그렇지, 마이너스 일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뭐지?
아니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나도 앞에 볼라 했는데.
잠시만, 이거 그려져 있죠.
끄자.
이럴 때만 빠르다.
재진아, 끄자.
어, 지.
선생님, 근데.